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까치까치 설날입니다. 저희 집에서 이렇게 목분에 키우고 있는 Cattleya Yellow Queen이 꽃을 피우기 시작을 했는데요. 이렇게 두 송이가 피었네요. 아주 노란색이고, 아, 립 부분 끝이 아주 짙은, 아, 자주색으로, 자주색입니다. 그리고 이 카틀레아는 이와 같이 목분에서 키우고 있는데, 어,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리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벌브들도 잘 나오고 매년 꽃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도 꽃을 피웠고, 에, 올해도 꽃을 피우고 있네요. 그것도 구정에 아예 구정에 이렇게 예쁜 꽃을, 어, 선물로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화경 사이즈는 한, 에, 한 오, 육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. 향기도 좋고요. 아직 지금 현재 완전히 활짝 피지는 않았습니다.